제막 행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막 후 임란의병에 대한 고유제가 이어지겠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텐트를 바로
임란발발 425년 전인 오늘 문경에서 의병대를 조직하고 창의를 한 날입니다.
임란 자료 발굴 등 비석 설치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셨기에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7년 5월 22일 문경시장 고윤환. 문경시장 고윤환. 7년 5월 22일 문경시장 고윤환.
1592년 4월 13일 왜적이 침공함에 영남 우도의 의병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창의하여 눈부신 전과를 올렸다. 특히 왜적의 북상과 선봉 주력부대의 남하를 저지하는 등 치열한 전투를 벌였다.
의병들의 후손과 뜻있는 인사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기념비 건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오늘 그 현창 사업의 첫 단추를 꿰게 되었습니다. 의병 및 인물 관련 자료를 수집하고 수집한 자료를 검토하고 비문 찬자를 섭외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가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일기인 성재 고상증 선생의 용사실기와 천연재 권용중 선생의 용사일록이 발견되어 문경 의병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임란기념비 제막은 지역의 정체성이 한층 더 강화되는 계기이며 호국 문경의 위상을 드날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해서 우리 문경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확립이 됐으며 우리 또 문경 시민의 자부심을 많이 느꼈습니다. 앞으로 또 우리 훌륭하신 선조님들의 얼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문경 시민 모두가 합심하고 단합해서 우리 문경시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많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이야말로 문경시의 호국문화가 완성되고 문경의 새 역사를 수립하는 거룩한 날입니다.
그런 시점이 당시로 생각하면서 오늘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사는 오늘 인사들을 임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